안녕하세요. 서울본부 대리점장 연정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은 필드에 나가서 고객님들한테 그 제품을 전달할 때 고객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무엇인가요? 제가 이제 오늘은 그 비싸요. 고객들한테 제품을 전달할 때 비싸요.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거의가 다 우리는 이제 고객이 비싸요 할 때마다 아유 그게 무슨 소리냐고 성형하는 거에 비교하면 엄청 싸다고 막 이러면서 얘기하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저도 맨 처음에는 몰라서 막 그렇게 얘기하면서 전달을 하고 그랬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고객들을 만나면서 보니까 비싸요 하는데 많은 의미가 있더라고요. 그게 꼭 정말 비싸서 비싸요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비싸요에 관한 그 고객들이 그 말을 할 때에 한번 많은 의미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그냥 세 가지만 제가 분류해 볼까 해요. 그래서 처음에 고객이 비싸요 그럴 때에 나는 아직 그 제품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사고 싶은 마음도 없고 아무런 준비도 돼 있지 않다. 이런 뜻의 내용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또, 아, 나는 약간 관심은 있어요. 그리고 좀 생각이 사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냥 비싸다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정말 사고 싶은데 돈이 정말 부족한 거야. 그래서 이제 뭐 비싸니까 좀 깎아달라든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렇죠. 그래서 처음에 갔을 때에 이 비싸요라는 얘기를 할 때에 고객들이 뭔 뜻으로 하는지 일단은 그 니즈 파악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처음에 고객이 그냥 난 아직 준비가 안 됐고 기존에 쓰던 게 있고 그런 상태에서 인셀덤도 잘 모르고 그러는데 막 제품 설명을 하면서 막 사라 사라 그러면 절대로 안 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굳이 막 상품 설명을 막 해야 크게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일단은 좀 가까워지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제품을 구입하든 뭘 하든 신뢰가 있어야지, 신뢰가 없으면은 절대 구매가 안 일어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또 이제 비싸요 그러는 분들은 있으면 약간 관심은 있어요. 왜냐면은 성형이 된다 하니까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 질문을 하세요. 질문을 해야지만은 고객들의 니즈를 파악할 수 있거든요. 여태까지 그 많은 화장품을 써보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여태까지 당신이 이렇게 많은 화장품을 써보고 그랬는데 도대체 그 제품에다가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이나 줄 수 있느냐 이러고 한번 물어보세요. 그러면은 그분이 분명히 100점 주진 않을 거예요. 많이 줘야 한 7, 80점 주겠죠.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60점 줬다고 가정을 합시다. 그러면 60점을 줬다고 가정을 하면은 다시 또 질문을 하세요. 그러면은 뭐가 그렇게 40점에 관해서는 불만이냐고 물어보세요. 그러면 또 그분이 뭔 얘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막 꺼내요. 그러다가 보면 거기에서 이제 그 고객의 니즈가 나옵니다.
그럴 때에 그런 거 이런 거 저런 거를 내가 그러면은 해결이 된다면 한번 써보겠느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 이제 어떤 정보가 나오면서 매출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정말 돈이 좀 부족해, 사고 싶은데 그런 사람들은 정말 깎아달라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럴 때는 단호하게 얘기하셔야 돼요. 가격은 절대로 깎아줄 수 없다. 그렇지만 내가 내 권한 내에서 최대한의 혜택을 드리겠다. 이 얘기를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. 근데 혜택을 주겠다 이런 얘기는 처음부터 절대 고객들한테 하면 안 돼요. 물론 어디 가서 다 똑같이 혜택을 준다라는 얘기를 하더라도 그거를 적재적소에 적절한 타이밍에 쓰셔야지 무조건 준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절대 가격은 깎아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보면은 고객들의 그 질문을 해서 사실 그 비싸요라는 그 말 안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어요. 나는 뭐 누구한테 남편한테 물어보겠다라든지 뭐 아니면은 생각해 보겠다라든지 이런 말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주제를 좁혀가지고 고객들의 어떤 질문을 통해서 니즈 파악을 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해야지만 훨씬 더 다가가기가 쉽더라고요. 그냥 가서 무턱대고 하니까 되려 더 나만 이상해지고 정말 그 잡상인 취급하는 사람들도 많고, 그러다가 보니까 고객은 자꾸 숨어버리려고 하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영업을 할 때에 가서 절대 고객한테 무조건 들이대고 들이밀고 그러지 마세요. 너무 사람이 값어치가 없어 보여요. 그래서 항상 우리가 갑으로 영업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늘 당당하셔야 돼요. 근데 이제 처음에 비즈니스를 하러 나가면 그렇게 늘 당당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저도 맨날 정말 소심하게 언어 표현도 제대로 못하고 다닐 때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당당하려면은 우선 강해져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당하지 못한 데는 결국은 그 두려움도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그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필드에 나가서 뛰다가 보면은 모든 거를 저는 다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계속 클로징도 해본 사람이 잘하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현장에 가서 자꾸 부닥치세요. 저는 오늘 당당하게 비즈니스하고 그러면서 현장에 가서 부닥쳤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현장이에요. 아무리 이론으로 백날 해봤자 소용없어요. 제가 오늘 이 비싸요라는 이 말에 어떻게 보면 많은 말이 함축이 돼 있지만은 제가 하는 말이 저는 다 정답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현장에 가서 많이 부닥치다가 보면은 모든 걸 다 극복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